자, 오늘은 또 새로운 이름을 하나 또 짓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나무인가요? 이게 조금 오리나무. 이거 분비나무 아닙니다. 오리나무예요. 보세요. 맞죠? 오리나무. 잎도 보세요. 오리나무예요. 오리나무죠. 그런데요, 오리나무에 이거 보세요. 송라 있죠? 이거 송라 맞습니다. 이거요. 이거 살고 있죠. 살고 있죠. 그럼 이걸 뭐라고 할까요? 이름을? 이거 보세요. 이거. 오라? <laughs> 오라면 오라. 좋아. 제가 이름 짓겠습니다. 처음 발견한 사람이 이름이 지니까. 오리나무에 달린 송라를 앞으로 오라라 부르겠습니다. 오라. 자, 오라 보세요. 살고 있죠. 여기 보세요. 지가 뭐 어떤 날아와서 있는 거 아니고 떨어진 거 아니고 살고 있어. 살고. 요. 살고 있죠. 요. 살고 있습니다. 오라. 하하. 여기도 있네요. 요. 그죠? 오라, 오라. 제가 이름 지었습니다. 오라. 아, 또 발견, 또 발견. 또 신기한 발견. 또 이름 지어야겠네. 이거 무슨 나무예요? 참나무죠? 에? 자, 이거 100% 이거 참나무입니다. 참나무. 참나무에 송라 보세요. 이거 송라 맞죠? 이거 송라. 아, 신기하다. 참나무 송라 다니네. 자, 송라입니다. 이거. 그럼 이것도 이제 이름 지어야죠. 참나. <laughs> 제가 이름 지었습니다. 참나라고. 참나, 참나. 따볼까요? 이거 보세요. 요. 지금 얘가 지금 붙어있죠? 요. 붙어 살고 있는 거다. 자, 따보겠습니다. 요, 그죠? 요. 지금 붙어 있습니다. 붙어서. 요, 보세요. 요. 살고 있죠? 참나, 참나, 요. 이거 다 참나. 샤, 신기합니다. 참나무의 송라입니다. 참나.